한자는 동이족의 문자라는 걸 내가 발견했다고. 그러면 동이족의 문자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 있잖아요. 지혜라는 지자가 분명히 산스크리트 사전에 있잖아요. 지혜라고. 아까 D H I D 해 또는 뭐 원어로 쓰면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면 이게 지혜라고. 그리고 얼굴 안자 있어. 어, 얼굴 안자. 그게 산스크리트에 안나라고 써 있어. 페이스.
아, 나.
어, 아나. 그러니까 얼굴 안자나 여기 페이스 똑같아. 그러니까 왜 산스크리트 사전에 이, 이 글자가 있냐고요. 아니, 페이스라는 말은 이거라고.
예. 그러나 이제 있는 게.
어, 그러면 이 글자가 산스크리트 사전에 있어. 이거 봐요.
하니 그래놓는 바람에
얼굴, 면, 안이 있잖아요.
얼굴, 음, 안, 예.
우리 원래 말이 빠져버렸어.
요 아나라고 돼 있잖아. 안.
안, 아, 안으로요, 예.
아, 안, 페이스잖아. 얼굴 안자가 페이스잖아. 그러면 왜 여기 이렇게 있느냐 이거지. 이거를 전부 종합해가지고 한자는 동이족의 문자가 나온 거예요.
그것도 그렇지만 결정적인 말은 통지에 있는 정초가 밝힌 그 말, 서역에서 발생했다 이거예요.
어. 그렇지. 그것도.
그래가지고 그것이 중화로 들어왔는데 그걸 백 가지로 번역을 해서 가르쳐도 한 가지도 못 통했다는 말이 있어요.
아, 서, 서.
그게 아주 정초,
이게,
정초가.
정초가.
아, 이게 있어.
범어는 기자 서역, 서역에서 일어나서 위제하 하나라로 들어왔다. 이게, 이게 아주 결정적인 단서예요.
아, 여기 있잖아. 칠음서가 있는데, 칠음서 했는데, 천지지대, 그 천, 천지는 크다 이겠지.
천지, 예,
기용제, 감리라 그랬어.
이용, 예,
아, 인의 영이라 그랬어. 사람은 영적인 존재다.
예, 예, 영적인 거고,
그렇게 써놨지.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칠음지우는 여기 중국 사람들이, 어?
예,
어, 중국 사람 강, 강좌, 어? 경풍이라, 어, 소, 시의, 의문인, 음선대, 운선대, 이 통음지, 이거를 학이라 그래서 연 한유식 문자, 한나라 유학자들은 문자는 알고 있었는데, 예, 불식 자모다.
경풍, 경풍, 소, 예, 음, 음서, 이거 통은, 예. 아, 잠은 모르고 있었다.
자모의 근원은 모르고 있어. 그러면 즉 실제자지지.
예, 예,
그러면은 글자를 제정할 수 있는 뜻을 잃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문자를 못 만들었다는 뜻이 돼요.
씨름 사성이 없어.
없어.
우리 그걸로 막 그게 있어야 되는데 문자.
그러니까 이 불식 칠음이야. 그런데 그 칠음조차도 알 수가 없었어. 그리고 실 이분지원이야. 그 근원을 모르기 때문에 의문의 근원을 갖다가 세울 수 없어.
모르기 때문에 그걸 알지 못한다. 어, 만들지 못한다.
예, 맞아요. 이렇게 됐는데 사성 위경이라.
이 사성이 이 경이고 어, 칠음은 우위, 우, 어, 경우위가 되는데 강자지, 어, 어, 강자는 알기는 했어.
예. 씨름은, 음, 좀, 위, 음,
종은 알고 있었는데 유 평상 거의 우위 사성이라는 거 알았는데 부지 이거는 몰랐었다 그랬는데 이 칠음이라는 게 기자 서역이야. 서역에서 일어난 의문이야.
아, 예,
유입지하라. 이게 지금 한 오천 년 전에 들어왔어. 중, 중원으로.
예,
근데 범승이 이 그, 그, 저 서역에서 온 승려가 여기 기교 전지 천하라. 그것을 가르쳐가지고 천하에 전하고자 해서 고위차서라.
예, 만든?
이 그 책을 만들었어.
만들었, 그죠.
수중 백역지원이라. 비록 백 가지로 번역했지만은 멀리 일자 불통 지쳐라.
하나도 한자도
한 글자에도 그 근원처에 도달하지 못했더라 이거야.
안 돼, 봐봐.
일자 불통.
불통이
지쳐져.
이게 요, 요거 키포인트네.
그것이 난 기.